조석향등음불전 귀삼보 금서 상례 소수공덕회양 삼처 실험만 우순풍조 미날랑 남북평화 속성취 천하태평 법륜전 불일정희 법륜상전 허무궁 국계항안 엄한세원화 세세생생처 상업안야 불태전 옆이 본사 용맹지 옆이 산하 대각과 옆이 문수대지혜 옆이 보현광대행 옆이 지장 무변신 옆이 관음 삼리영 시방세계 무불연 불영중생 임무의 문화명자 면삼도 견화형자 득해탈 여시교왕사급 필경 무불급중생 사사시주 진복수 시방시주 원성취 사부대중 각보기 선망조상 왕극락 현존사친 수여해 법계혼 이고취 산문숙정 절비우 산해 재앙영소멸 토지 전령호 삼보 산신국사보정상 준동함령 등 피안 세세상행보살도 구경원성살바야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서가 무니불 나무서가 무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